여보세요?
대표님, 지금 일 층으로 빨리 내려와 보세요.
네? 일 층이요? 왜요?
아니, 빨리 내려와 보라니까요.
아, 나 힘들어. 춥고 내려가기 싫어요.
아, 지금 당장 빨리 내려오세요.
알겠어요.
네. 이 차량 저희가 저번 주에 매입한 차량이잖아요. 근데 제가 또 조르고 졸라서 빠르게 상품화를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와, 벌써 상품화가 끝났어요? 또 엄청 가서 쫄랐겠구만.
그렇죠. 빨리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진짜 빠르게 진행하고 가지고 왔습니다. 네.
다바카님, 요 차량 정확한 스펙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이천십사 년식 스즈키 허슬러 차량이고요. 팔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인데 진짜 이 차량이 대박 중에 대박인 게 사륜 차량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사 년식이지만 이십오 년 시월에 등록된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아니, 이십오 년 시월 달에 등록됐다고요?
네, 차주분께서 일본에서 사시다가 시월에 이사를 오시면서 이삿짐으로 가지고 오신 정말 따끈따끈한 신생아 차량이에요.
신생아요?
네, 응애!
오, 소름 끼쳐.
<laughs> 나도 그렇겠죠. 대표님, 대표님께서 이 차량 매장까지 끌고 오셨잖아요. 근데 가지고 오시면서 차에서 잡소리라던가 약간 이상 반응 같은 거 전혀 없으셨나요?
잡소리도 하나도 없었고 에어컨이나 뭐 히터, 열선 시트 작동되는데 전혀 문제 없었어요.
음. 어, 그럼 주행 성능은요?
확실히 이륜 허슬러보다 주행이 더 안전하다고 봐야 되나?
어, 그러니까 허슬러가 진짜 사륜이 귀하잖아요. 사륜이 진짜 없잖아요.
그리고 칭찬하고 싶지는 않지만 일본이 차는 잘 만들어.
아, 맞아, 맞아.
잔고장도 없고, 네, 조용하고,
일본 차가 확실히 저희가 판매를 해보면 문제도 별로 없고 좋기는 한 것 같아요.
네, 에이에스가 안 터지잖아요.
맞아요. 대표님, 그럼 불편한 점은 없으셨나요?
딱 하나, 무핸들이 좀 불편했는데 이삼십 분 운전하니까 바로 적응되더라고요.
아. 어, 맞아. 이게 우핸들이라 되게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해보니까 이삼십 분이면 진짜 완벽 적응이 되더라고요. 전면부를 보시면 와, 진짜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움이 느껴지는데요. 거기다가 또 실용성 또한 알차게 만들어진 차량이고요. 측면을 보시면 십오 인치 알루미늄 싸제일로 교환을 해 놓으셨고요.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리어 라이트 또한 정말 귀염 뽀짝하지 않나요? 아니, 전면이든 측면이든 후면이든 정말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차의 트렁크는 얼마나 큰 공간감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트렁크 공간이 너무 넓은 거 아닙니까?
그쵸, 너무 넓죠. <laughs> 제가 본 차 중에 가장 넓은 것 같은데요. 장난이고요. 지금은 의자를 뒤쪽으로 바짝 당겨서 굉장히 좁아 보이는데 이 뒤쪽에 의자를 폴딩을 하시면 조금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습니다.
폴딩을 해보시죠.
아, 한번 해볼까요?
그냥 아니 아니야.
보시겠어요, 차를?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밀면 엄청 넓지 않아요? 진짜 많은 짐을 싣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와, 다바카님.
네네네.
오, 이거 차박 가능할 것 같아.
여기 <laughs> 꾸깃꾸깃 넣어서 차박을 해야 되나?
예. 일열이 또 접히잖아요. 폴딩이 되잖아요.
아, 진짜 다용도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잘만 활용하면.
우리 그럼 다바카님이 좋아하시는 걸 한번 보여주시죠.
아, 여기서 뭘 어떻게 보여줘. 지금은 평탄화 작업이 안 되어 있어서 조금 이렇게 불편해 보이는데요. 평탄화 매트를 사서 깔면 충분히 차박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차 실용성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니까 진짜 넓어요. 아예 통으로 그냥 깔끔하게 차박 가능합니다. 바카바카 모든카 다바카입니다. 중고차, 신차, 리스, 렌트는 모든카 다바카에서 중고차 구매부터 신차 구매까지 한 번에, 신차 구매부터 중고차 정리까지 한 번에 다바카에서 편하게 이용해 보세요. 귀요미 차량의 심장부는 어떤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다바카님, 요 허슬러 차량은 엔진 씨씨가 어떻게 되나요?
네. 육백육십 씨씨 차량이라 저희 나라에서 경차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대표님, 이 차량 굉장히 장시간 끌고 오셨잖아요.
네.
근데 고속도로에서 좀 답답함 같은 거 느끼지 않으셨어요?
답답하진 않았어요. 한 백, 백십은 무난히 나가더라고.
오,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가네요.
네, 육백육십 씨씨라고 보기엔 꽤 힘이 괜찮았어요.
와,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다.
그거 있네.
뭐요?
그거요.
나? 아, 진짜 뭐래 또. 그럼 저와 함께 이 귀염스러운 차량의 내부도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다바카님!
뭐, 고스트 도어?
아니, 운전석은 반대쪽에 있습니다.
그럼요. 어머, 와, 진짜 습관이 무섭다, 무서워. 와, 이거 우핸들이라 진짜 느낌이 뭔가 이상하다. 근데 실내는 전체적으로 블랙과 화이트의 조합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 타보니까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실내가 넓은데요?
그죠?
시야도 와, 넓어요.
어, 제가 운전하고 왔는데 시야에 답답함이 없었어요.
어, 그러네요. 진짜 겉에서 봤을 때랑 안에 또 타서 보니까 전혀 답답함이 없어요.
실내가 엄청 넓어요.
진짜 너무 넓은데? 이 조그만 차에 수납 공간은 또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와, 저 깜짝 놀랬잖아요. 봐봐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진짜 더 깜짝 놀란 걸 이 의자 밑에 이거 봐요. 완전 대박이지 않아요?
와, 거기는 비상금 숨기기 딱 좋겠다.
어. 아니 진짜 말 안 하면 몰라. 어, 나 되게 놀랬다니까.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서 좀 용도에 맞춰서 실용성 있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옵션으로는 스마트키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여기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와 사륜 차량에만 있는 내리막길 브레이크 보조 버튼과 사륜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열 공간감은 오! 이 열 공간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요? 제가 다리를 이렇게 편하게 놔도 답답해 보이지는 않아요.
다바카님, 등받이가 좀 불편해 보이세요?
네?
구십 도로 서 있는 것 같은데.
아, 등받이. 등받이 얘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네, 이렇게 자기 각도에 맞춰서 조절을 하면 되고, 여기 밑에 얘도 사이즈에 맞게 아이들이 탈 때와 어른이 탈 때 이렇게 왔다 갔다 손쉽게 할 수 있어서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음, 음. 와, 잘 만들었다, 진짜.
진짜 너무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었죠. 그리고 요 쿠션도 굉장히 세월의 흔적이 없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이륜보다 빗길과 눈길의 안정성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요 사륜 허슬러 어떻게 보셨나요? 요 차량에 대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다바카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가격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는 사랑입니다.